오예 올라 병원에 안심하세요. 어, 지혈제를 썼고 응급수술을 했어요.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이거 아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아래쪽에 감각이 전혀 없어. 어떻게 된 거요? 어, 하필이면 총알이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요. 그건 무슨 소리요? 어, 어느 정도 원크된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 잘 알아두세요. 아, 선생은 앞으로 아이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. 다시 말해서 성관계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요. 총알이 가장 중요한 곳에 지나갔다 이 말입니다. 이보시오 이보시오 의사양반 아유 안정을 취하세요. 흥분하면 다시 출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걷잡지 못합니다. 나 이렇게.